There, all again. Yeah. Oh, very very nice. Only two. Good good. To bring after afternoon five uh, five o'clock uh, transfer. Okay, four o'clock. I'm again. Now is uh, understand. Yeah. Okay, very big yeah. me. Baboy another transfer. Thank you. there. Only ah. let's play. Sangusanyam mm Sangusanyam. -hmm. The glory of God. That's why we started uh, built, uh, to build the Baboy, your authority, and then uh, all support which we need here. So mm -hmm. help to sustain some. But go back to Korea? Mm -hmm. But the three workers continually here feeding the, mm -hmm. your love. So.

사랑하는 주님 주께서 이 자리에 역사하심을 주님 알고 있습니다. 주님, 저는 가지만 이곳에 제이씨 또 니콜, 무토이 샤린, 차리스 이 아이들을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베드로 그리고 또 베드로와 함께 했던 또두 명의 아버지 하나님 보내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수고한 우리 단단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어젯밤에 어려운 일들 힘든 일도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이름으로 모든 사탄마귀들은 싹 물러갈지어라 라고 아버지 하나님 명하노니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자리에 스칼라십 돼지들이 정말 쑥쑥 태어날 수 있어서 이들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이 모든 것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땡큐 인도네이머 부지지 아웃 에멘 아멘 주님 고맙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큐 지지 아웃 오이 헨 오케이 노싹 노싹 오케이 오케이 보겠습니다 오호호 뵈리고우 단단 오호호 오호 자 대리님 저렇게 옮기고 있네 눈 싹싹싹 헬로 헬프 헬프 오굿구리 나이스 굿굿굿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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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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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굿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 들고 잘 가네. 와, 우 저렇게 드니까 소리도 안 내고. <laughs> 오, 오 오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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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넥 e x t come t r 이 n s f e r I w a e 오오 s Yes, yes. 오오 오. 큰거 하나를 옮기고 있습니다. 매리빅키지 돼지를 잘 사기네. 비 Very good, very easy. Oh Nicole, thank you. Oh another piece inside inside the piece there. Oh maybe Oh, very good. They're okay. Kiss very nice. Okay. Yeah. Very good, thank you. <laughs> oh teachy. 하니까 지원자 다잘 들어가네. 순둥이 순둥이. 오케이 막 먹고 있어. 시멘 베리 나왔고. 노노노노 노. 시멘지 노이. 오 베리 베리 지간 나빠지는데. 디즈도 마찬가지일 텐데. 시멘 비케풀. 그렇지 굿 굿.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에브리디 시멘. 어? Maybe 또 어느 날못 들을 거. 얘네 막 심해. 여기 와 있어. 오 눈썹은 되게 기니 이쁘네. 근데 왜안 먹어? 풀을 안 먹고 살았나보다. 보인가? 한 마리가 보입니다. 보이 키워야 돼요. 학교 갈수 있도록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되시들하고 재밌게 잘 노네. 삭막한 것보다는 너무 좋네요. 얘네들한테도. 열심히 키워가지고 이제 돼지가 아주 귀엽네. 조그만돼지 열두 마리가 참더 많이 났으면 좋겠어요. 편 지금 이 만두 부었습니다. 그 돼지들 다섯 마리네 일단 옮겼습니다 이쪽으로. 나머지 이제 돼지들은 다 지어진 다음에 말라야 옮긴다고 하는데 야 이주 갖고도 돼지집도 거의 두세달 걸리겠어요. 이건 뭐야 <laughs> 진짜 필리핀 사람들이 기계 없이 손으로 해서 그래. 사람 숫자로 해결을 하는. 게. 어제 갑자기 그 CCTV 한국에 갖고 와살거 했지만 갑자기 어제 옮겨 놓은 거라 지금 이 짐을 이대로 두고 이제 한국에 가서 빨리 와서 짐을 옮겨야 됩니다. 어제 갑자기 이사를 한 거라서 오늘 이곳에서 잠시 맡겨놓고 갑니다. 제 거고요. 학교가 쉬어서, 그나마. 아우, 저 역시 부르지라는 Hello, g r a 안 들려? Hello! <laughs> 안 들려? Good m o r n 리 n g yeah, y <laughs> 역시 우리, 역시 열심히네. 소, so, 메 maybe cow, c o yes. 오, 역시 와있네. 부지런 부지런하네. 확실히 제이시 제가 하여튼 믿을만하네. 역시 메리나이스. Nice. 단단은 역시 안 왔네. 7시 반까지 오면 되니까 단단은. 그렇지 그렇지. 아직 1 시간 반. 안 왔네 안 왔어. 음. 이제 오늘 가는 날입니다. <laughs> 모르치 하고 있다 얘네는 딱 보고 그때 살아요. 여기. 이런 게 아주 어? 그렇지 그렇지 이게 참 필리핀 스타일이에요. 모르치오 난다 이 베리 타열 오 베리 타열도. Thank you Jesus. 너무 감사합니다. 막 시작이 돼서 1 3 살. 땡큐 땡큐. 땡큐. Thank you, Thank you. 핸드폰에 관심을 두면 안 됩니다. 어. Before. one bottle very good, okay? another your house uh, cutting after. this is new, okay? okay. use but you uh, use, 어? Uh, <laughs> okay? 어 uh, another not good is uh, their water, understand? Uh, this is good new. hello Sharin, thank you, thank you Jesus. yes, every day thank you Jesus. all b y thank you Jesus. lo lo 오, 보조 잘하고 있구만. 쉐린 굿. <laughs> 보조 잘하고 있어요. 좋아, 좋아. 어, 베리 헬프야. 이쪽은 이거 그늘이 져서 괜찮고 저쪽은 베리 핫. 어. 잘 하면은 저기 내일까지는 다 끝날 수 있겠어요. 어, 굿, 굿. 어, 또저 안쪽에 산하고 또 저기서에 안쪽에 살 수가 없죠. 그리고 좀, 똑같은 옷으로 입지 말고, 날마다 저거, 임, 저, 아니구나. 다른 색이구나. 화이트. Oh, v e r 외국인이라고, 꼬마애들까지 다 받는다는 걸, no, no, n no. 이게 받으라니까, 저 혼자만 딱 이렇게 받아요. 자, 바보이, 바보이. 케어. 내 단골은 저 안쪽에 있습니다. 단골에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외국인이라고 막, 속속이잖아요 절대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한 번은 속을 수 있지만 두번 속은 거는 바보라고 맨날 오 돼지 돼지 어머머 여기 스몰 스몰 인사이드 내 네, 단골 새벽에 일찍 왔더니 이렇게 돼지들이 많이 가지고 나와더 오오 오오 꽥꽥 오, 이게 다 레촌용이에요 레촌, 레촌, 레촌. 레촌은 꼭 이만한 게 이만한 돼지들이 돈도 안 들어서 제일 많이 팔아요누 이거 똥돼지 마음에 드네. 돼지들 봐요 돼지들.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돼지. 돼지. 저도 갑자기 돼지 엄마가 됐지만, 될될 될. 단골은 저 안에 먼저 이렇게 큰 돼지들, 레촌용 돼지들이 팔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돼지들이 이제 팔려요 저 안에 피거리 어, 저 사람들이 사람들이 아, 리 빨리 가면 In The very small. How much? Two five. Two five. Oh. Two five. Two. Oh, very good. Two four. No, only I am three pieces. Two four. Two four fifty. No, two four. Two four. Two four. Big. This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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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four. Ah, very small. This is very good. Very good. Last price, two five. Two four last. Two four fifty. Last price. Oh yeah, two four. Not <laughs> very small. Very good. Two four fifty. Ah, two five. Last price. Huh? How much? Five. It's a little big. Yeah. 27. 2이 27. 27. 27. 27. 27. 27. 27.

파이프 보스리 새끼네들이 좋네 투 파이프네 또 나다 또 나다 맘또 파이범 맘또 나다 펀지 펀예 아디 리 커버스 맘하 어바웃 댓 스마일 웨이 웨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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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Up and a half. Two four. Two four, fifty two four fifty. Fifty. Oh, from maybe there. My car in inside. My car. My car bring. Okay. Two four. Okay. Excuse me. My car. My car first. Oh, the pigs it digital by digital. Oh, oh, oh. The How much? No, no, no. How much? Six. 아, six. 아, 이게부터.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가 뭐 식스네 이런 애 가격을 알아야 다음에 팔 때. 오케이, 오케이. 자라, 자라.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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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no, no, no. Maybe boy? No, only girl. m e only girl. You oh, don't like girl? No, 아니 no, 나는 no, no. boy. No, no. Maybe girl. All three gold. No. Two gold, gold, gold. I want girl. Two boy. One girl. One boy. Maybe gold. No. Boy. I don't. I don't like the boy. Two gold. Two gold. I buy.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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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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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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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Only two gold and one boy. Okay, okay. I'm sorry. I'm sorry. Only okay. 오케이, 투 달에 한번 보이고, 보이고. no no no. how much? 와 아토파에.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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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very. o a y me. Yeah, 다른 사람 찍고 있어. 고발방. yes hello. 나는 소는 안 삽니다. 돼지만 웨이트하게 여기서 지금 세 마리 돼지. 어, 부녀가 돼지를 어렵게 키워 와서 이 나라 똥돼지 돼지. 하나님이 또 이렇게 연결해 주신. 웨 h e 웨 e w h e 컴. 왜 옛날에 염소 장학금 할때 우리 염소 엄청 많이 샀는데 염소는 비오고 다 죽어요 투피그스피닛 베이지 어, 세 마리를 샀습니다 이 스피드는 유체핑 튜버 아니 원보이스 투걸 유체핑, 채킹, 투걸 오케이 오늘 여기 세그초 7350에서 오케이, okay. two, seven, three. 오케이, oh, okay. one, two, one, two, t h 이제 돼지 사가지고 갑니다. 어 oh, oh. I'm sorry. Sorry, sorry. 예, 예, 조심했어요. 조심조심, 천천히. 조심조심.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오케이. 지금 새벽이라서 좀 많이 오네. 칼이랑 다 사셨어요? 오케이. 이따 오죠? 근데 이깨깨거리네 똥돼지처럼 키운 거거든요. 사료 아니고. 그래서 그걸 딱 보면 이제 저는 알아요. 완전 저 돼지 엄마 다 됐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사람들 그 사면 좋아요. 엄마, 아버지 딱 나와가지고. 장사꾼들 그 사면 안 돼요. 금방 푸푸 이상해갖고 죽더라고요. 3 8차을 기도로 시작합니다. 또 돼지 먹을 사료들 또 일일이 작은 돼지, 임신한 돼지, 큰 돼지, 중간 돼지 일일이 생큐 지저스 어 기프트, 또 우리 예수님이 또 어, 사다 놓은 돼지 장학금들 지금 실리아 집에서 보토의 하우스로 옮기는 과정이고요 어 굉장히 보기에는 이래도 엄청 커요 그래서 열쇠 하나하나 일일이 또 필리핀 사람은 두 유형이 있어요. 거짓말을 하는 유형과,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유형과, 그렇지 않고 또 진실한 유형. 이렇기 때문에요. 정말 유독 그런 것 같아요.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참 가려진 알고과 가라지 이런 것처럼요. 그래서 좋은 사람, 신실한 사람 만나기, 일손 만나기가 굉장히 중요한 나라인 것 같아요. 세상 살면서도 그렇지만, 그래서 유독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하늘에 들어오는 것인 것도 같아요. 어, 물통에 늘38타 땡큐 지저스라고 적어서 주고요. 해마다 또매 횟수마다 때문에 또뭐 신실한 사람들 가져갈 수 있고요. 이것은 이제 갑자기 어제도 성교사 저는 꼭올 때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이 하나님 앞에 또 생기기 때문에 늘 이렇게 올 때는 오늘이 이제 끝이다 라는 생각으로 하고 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아무것도 없이 왔기 때문에 갈 때도 아무것도 없이 말입니다. 38차 마닐라에서 지나가는 분이 사진을 찍어줬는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계속 38차는 이 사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느 집에다 다 모아놓고 온 거고요. 이거는 이제 이번 기회에 우리 부토의 하우스의 돼지 하우스 장학금, 돼지 장학금들이 이제 물통 그리고 바닥 하고 있는 거고 물통에서 물이 떨어지도록 할수 있는 거고요. 어, 어린 아이들이 다 이건 제가 좋아하는 꼴뚜기 오징어고요. 이번에 이거는 어, 아이들 그 하는 사람들, 아이들이 돼지 사라고 할때 같이 갔고요. 이거는 산골에서 아버지하고 딸이 키웠나 봐요. 이거는 이제 멸치. 또 우리 아이들 주일학교 점심 먹는 거고요. 또이 차는 주일학교 옮길 때 자기네 마을에 와달라고 하고요. 38차는 정말 빨래를 15통을 돌렸더니 뭐 팔다리 어깨가 아팠지만 그래도 뭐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또 이건 불타 죽을 뻔한 거를 개덮하고 세번이나 저를 깨워주신 우리 주님 물티슈 가져와서 다 나눠주고 한밤중에 정전으로 있기 때문에 또 이거는 시멘트 또 한국에서 가져온 또 비행기에서 또 먹었던 거 여러 가지 한국에서 가져온 것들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고요. 마닐라의 문방구고 마닐라의 집이에요. Very nice. Yeah. Lisa is very good. <laughs> Lisa is very good. Yeah. Lisa is very goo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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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Lisa. <laughs> DJ. Maybe you come here. There. 끝으로 어택 얘기 좀 플라티 플라티 오피니시 노 오피니시 오피니시 Salamat. Apa iba kaysa? Gino. Salamat. Oh, gino. Salamat gino. Soya. Oh, kugi. Oh, jealous. Bisaya. Soya. Yeah. Oh, very good. Tito je, very good. <laughs> Salamat gino. Okay. 나는 이판다이를오 판다이도, 이 판다이도, 이 판다이도, 이판다이 판다이도, 투빅 반다이는 오늘 <laughs> 로 사라져 버렸어요 투빅 반다이 투빅 일이 끝났기 때문에 사라져 버렸고 <laughs> 진짜 이거 오리지널하고 또 very nice no mineral yeah. 음, maybe next t i m i n e r a l 2 b t t e r ok? a y r ice and no mineral 내가 지금 빗물에 진짜 해먹고 있지만 그래도 먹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 <laughs> <laughs> 위험하기 때문에 슬리퍼 신고를 하겠어요. 하라고 그랬거든요. 뛰지만 음. <laughs> 지금 아주 이 나라에서는 이렇게 쓰네요. 해봅니다. 저도.